안녕하세요, 윤수입니다. 한 2주 동안 정말 푹 잘 쉰 것 같아요. 설문조사했더니 저를 이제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시즌3 새로 준비하시라는 의견이 좀 많았고요. 그리고 이제 캠핑카 채널이다 보니까 캠핑카와 관련된 정보를 그래도 좀 다루어 줬으면 하는 의견도 많았었고요. 일상적인 브이로그를 촬영하기에는 너무 환경도 낯설고, 그래서 오늘은 캠핑카 입문하실 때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어떻게 접근하면 좀 고가의 캠핑카를 그래도 좀 저렴하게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한번 해봤고요. 그에 대한 저의 간단한 견해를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그동안 캠핑카를 이렇게 좀 사용하면서 중요하게 생각되는 팩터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기초적인 부분 중에 하나의 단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팩터를 차지하고 있고요. 잘 아시겠지만 단열이 좀 잘 안 되어 있는 캠핑카의 경우에는 여름, 겨울철에 굉장히 좀 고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캠핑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캠핑카 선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팩터고요. 물을 사용하는 데도 있어서 냉수만 쓸 건지 아니면 온수까지 같이 쓸 건지 해서 온수도 세 번째 팩터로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물 다음으로 이제 많이 쓰는 게 전기 같아요. 전기. 그래서 요즘 차박 하시는 분들도 휴대용 배터리 같은 거 이제 활용하셔가지고 많이 쓰시는데요. 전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저희 화장실. 그죠? 화장실을 내가 쓰겠다, 아니면 나는 그냥 공중 화장실을 쓰겠다에 따라서 내가 구매할 수 있는 캠핑카 선택의 폭이 확 이렇게 달라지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샤워, 그죠? 샤워를 어떻게 할 것이냐. 샤워를 꼭 해야 된다. 샤워 정도는 한 1박 2일, 2박 3일 여행에서는 필요 없다. 그런 선택에 따라서 또 나눠지게 되고요. 그리고 입식 유무에 따라서, 그죠? 캠핑카 선택에 마찬가지로 큰 변화를 맞을 수 있습니다. 에어컨과 무시동 히터는 사실 돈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건 좀 생략을 하고요. 저렴하면서 효과가 뛰어난 맥스팬의 유무도 캠핑카 선택의 가장 중요한 팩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흔히들 햇반 머신이라고 하는 전기레인지 사용하는 부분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저는 1년 동안 사용해보니까 전자레인지 사용 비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캠핑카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전자레인지 유무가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팩터가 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거보다 이제 생활 환경에 더 밀착되어 있는 중요한 팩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주차 문제입니다. 주차 문제 때문에 큰 캠핑카를 사고는 싶으나 별도의 주차 공간을 만들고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캠핑카를 이제 주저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만약 캠핑카를 사신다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팩터들을 개인의 기준에 맞춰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면, 아, 나는 이런 캠핑카를 타면 어느 정도 이제 만족을 할 수 있겠네. 그리고 이런 팩터는 그래, 뭐 적당히 포기를 함으로 해서 적절하게 나에게 맞는 캠핑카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캠핑카 입문과 관련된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룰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캠핑카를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부담은 뭐 주차 문제, 물, 화장실 뭐 이런 문제들보다는 첫 번째는 금전적인 문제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입문하시기에 괜찮은 세미 캠핑카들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이즈별로 이렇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볼 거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팩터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해당 캠핑카는 어느 정도선까지 만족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드릴 캠핑카는 박스 형태로 되어 있는 레이를 가지고 평탄화시키고 뭐 전기라든지 물 사용도 할 수 있고 뭐 팝업 텐트도 올리고 하는 등 다양한 형태로 지금 이제 레이 캠핑카가 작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여러 브랜드를 통해서 런칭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레이 캠핑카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을 하면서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좀 간단하게만 큰 맥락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레이 세미 캠핑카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가격이겠죠. 아무래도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캠핑을 안 할 때 데일리 카로 충분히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박스카로 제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헤드룸에 대한 어떤 공간 효용성은 굉장히 뛰어나고 평탄화하기도 굉장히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이 세미 캠핑카 같은 경우 대부분 이제 전기 장치가 들어가 있고 뭐 인산철 100A, 뭐 200A 정도 수준의 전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기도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장점, 주차 문제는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데일리 카로 쓰시고 주말에는 차박 캠핑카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좋은 캠핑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차량 사이즈가 굉장히 이제 협소하다 보니까 평탄화를 하더라도 그 내부 생활 공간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크기에서 오는 제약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첫 번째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쉽게도 입식 모드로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좌식 생활을 위주로 해서 해야 되고, 이런 좌식 생활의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각 브랜드에서 이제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나온 반디 캠핑카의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평탄화되어 있는 부분을 끌어올리면 이렇게 식탁 내지는 테이블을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도 좀 들어가 있고요. 꼼꼼히 좀 따져 보셔야 되는 부분이, 저는 레이 캠핑카 선택에 있어서 브랜드별로 꼭 따져 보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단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단열이 되어 있는 자동차와 단열이 되어 있지 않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봄, 가을에는 그렇게 이제 티가 나지 않는데, 특히나 여름철이 되면 확 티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물 사용 부분이 참 좀 애매한 부분일 것 같아요. 물론 물을 사용할 수 있게 다양한 편의 시설 내지는 수전 같은 것까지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레이 캠핑카도 있지만, 그 좁은 박스 칸 안에서 물까지 실내에서 쓰기에는 좀 부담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좀 쓰더라도 향후에는 잘 쓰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온수 부분도 거의 이제 지원이 안 되는 부분이 좀 단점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포타포티를 이용해 샤워, 텐트까지 설치하시면 물론 사용은 가능하겠지만 그냥 편리하게 이렇게 화장실에 쓸 수 있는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화장실 사용에 있어서도 이제 제약이 있을 거고요. 샤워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맥스팬은 사실 레이 캠핑카의 맥스팬 달기는 그렇게 이제 구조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레이 캠핑카 중에는 그런 맥스팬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 환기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렇게 설치도 해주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제가 봤을 때 여름철에 선풍기 못지않게 잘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기렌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전기렌지 설치해서 이번에 나온 제품도 있는데, 과연 그 박스 칸 안에 전자레인지가 차지하는 공간이 공간 효율적인 측면에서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물론 편리하죠. 햇반도 데워 먹고 간단한 음식물들을 손쉽게 해 먹을 수 있으니 있으면 편리하겠지만 레이에서는 그래도 좀 이건 오버스펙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레이 캠핑카의 경우에는 가장 저렴하게 세미 캠핑카지만 캠핑카에 이제 입문을 할 수가 있고요. 박스카 특유의 헤드룸 공간, 데일리 카로 쓸 수 있고 주차 부담 없고 전기 충분히 쓸 수 있기 때문에 꽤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지 레이 캠핑카는 선택을 하시게 되면 결국 나중에 업그레이드에 대한 이 욕구가 반드시 좀 생기지 않을까. 특히 좁은 공간에서 나오는 좀 답답함 때문에 분명히 추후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그런 일이 저는 발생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카니발 세미 캠핑카인데요. 카니발도 이제 new model이 나오면 디자인이 이제 굉장히 많이 이뻐졌죠. 그러다 보니까 실내 이쁘게 구성하고 팝업 텐트 넣고 전기장치 넣어서 이렇게 캠핑카로 많이 런칭이 되고 있는데, 장점은 사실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도 새로 new model로 런칭이 되었기 때문에 좀 강점이 될 것 같고, 일단 좀 차가 이쁘잖아요. 그리고 데일리 카로 쓸 수 있고 전기 쓸 수 있고 주차에 대한 부담 없고, 물도 레이아웃을 잘 활용한다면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레이보다는 물 사용에 조금 더 이제 자유로울 것 같고요. 단점은 가격이죠. 차값이 싸지 않습니다. 차값이 꽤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비싼 차를 캠핑카로 이렇게 컨버전해서 쓰는 게 과연 맞나? 그거에 대한 좀 고민이 약간은 생길 것 같고요. 크기는 레이보다는 커졌지만 여전히 캠핑카로 활용하기에는 좀 공간적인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 루프가 아닌 다음에는 평탄화했을 때 이 헤드룸 공간이 다소 좀 협소하다는 약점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오히려 레이가 <laughs> 헤드룸 공간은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이제 좌식을 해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기본 승용차 베이스이기 때문에 단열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옵션으로 빠져 있거나 단열 없이 평탄화하고 전기장치 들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단열 부분을 좀 꼼꼼하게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물은 어떻게든 좀 사용을 할 수 있겠지만 온수 부분은 역시 이제 좀 사용하는데 제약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화장실 문제도 포타포티나 이런 걸 휴대해서 들고 다닐 수는 있겠지만 그걸 좀 편하게 이렇게 쓰기에는 좀 레이아웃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샤워, 맥스팬, 전자레인지 부분은 역시나 사용하기에 애매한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니발 세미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비싼 차를 구매했는데 굳이 캠핑카로 컨버전해서 쓴다? 그리고 레이아웃도 사실 길고 괜찮은 편이긴 하지만 여전히 비좁은데 돈을 들여서 컨버전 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저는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결국은 그냥 승용으로 쓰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가장 많이 쓰는 스타렉스 캠핑카. 물론 세미 캠핑카입니다. 뒤에 이렇게 확장한 그런 캠핑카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장점은 카니발에 비하면 뭐 중고차를 섭외한다든지 아니면 밴을 구매해서 만약에 만드시게 되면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일단 캠핑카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일단은 제가 소개해드리는 것들 중에서는 장점이 제일 많기 때문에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일리 카로 활용이 되고 전기도 사용이 가능하고 물도 대부분 실내에서 편하게 쓸 수 있게 수전까지 이제 달려 있고요. 헤드룸도 가장 여유가 있습니다. 단열은 스타렉스 세미 캠핑카가 워낙에 이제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대부분 기본 단열 시공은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타포티를 수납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을 제작해주는 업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실내에서도 물론 뭐 큰 거 보기에는 약간 부담은 있겠지만 소변 정도는 편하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앞서 설명드렸던 레이라든지 카니발 캠핑카보다는 조금 더 강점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맥스팬을 많이 시공을 하시거든요. 제가 맥스팬을 왜 이렇게 좀 강조를 드리냐면 작년 여름에 실제 맥스팬을 켜고 창문을 이렇게 열었을 때 그 맥스팬이 공기를 바깥으로 빨아들임으로 해서 그 창문을 통해서 바람이 불지 않더라도 바람이 안쪽으로 이렇게 유입이 되는 어떤 기류를 만들어줍니다. 맥스팬 자체가. 그래서 맥스팬이 달려있으면 여름철에 사실 선풍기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를 그렇게 많이 먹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맥스팬을 만약 쓸 수 있다면, 아니면 맥스팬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부분이 있다면 그게 꼭 달려있는 캠핑카를 선택하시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맥스팬에 대해서 꼭 중요한 팩터로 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기레인지도 대부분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스타렉스 캠핑카가 많고요. 주차 문제, 그죠? 주차 문제도 2m 10을 안 넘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에도 편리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단점은 스타렉스 자체가 이제 꽤 구형이죠. 구형이 되다 보니까 디자인이 좀 떨어지고, 그죠? 그런 부분이 단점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제 스타리아가 곧 이렇게 출시가 됩니다. 제가 가격대도 알아보니 밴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대로 이렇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스타리아 기반으로 해서 세미 캠핑카로 만약 구성하신다면 신차 이쁜 디자인의 세미 캠핑카를 만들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지금은 단점이지만 스타리아 캠핑카로 바뀌게 되면 디자인적인 장점을 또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좌식이라는 부분이 조금 이제 아쉽고요. 온수도 제가 알기로는 전기 온수기가 예전에 설치된 캠핑카도 있었는데 최근에는 온수를 별도로 사용할 수 있는 스타렉스 캠핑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샤워 부분은 역시나 좀 여전히 풀어야 할 숙제 부분이고, 간단하게 이렇게 간이식 샤워 시설이라도 한쪽 편에 이제 마련이 된다면, 물론 이제 온수가 지원이 돼야 되겠죠. 샤워까지 가능하면 스타리아 캠핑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은 캠핑카 입문할 수 있는 세 가지 세미 캠핑카에 대해서 간단하게 저의 이제 견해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레이, 카니발, 스타렉스에서 세 가지를 이렇게 적절히 섞어보면, 물론 이제 개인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디자인 감성, 여러 가지의 좌지우지하는 다양한 팩터들이 숨어 있겠지만, 제가 그냥 추천을 해드린다면 저는 곧 나올 이제 스타리아를 기반으로 한 세미 캠핑카를 구성을 하게 되면 그래도 좀 비교적 저렴하게 캠핑카를 완성하면서 full motorhome이 가질 수 있는 대부분의 장점들을 이렇게 흡수할 수 있는 캠핑카이기 때문에 초반 입문하기에는 스타리아 캠핑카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레이 캠핑카는 입문으로는 굉장히 좋겠지만 분명히 업그레이드에 대한 욕구가 스물스물 올라올 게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추천 안 드릴 것 같고, 마찬가지로 카니발 세미 캠핑카의 경우에는 이미 굉장히 고가의 차인데 그 고가의 차에 뭔가 컨버전을 해서 쓰는 것 자체가 전 좀 비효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캠핑카 입문하신다면 곧 출시될 스타리아 기반의 세미 캠핑카로 한번 시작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2주 쉬었고 또 이렇게 간단한 영상을 촬영해서 또 공유를 드릴 거고, 이런 형태의 영상이 좀 호응이 있고 괜찮으면 제가 RVing 생활을 오래 하진 않았지만 그동안 짧게 겪은 경험을 간추려서 이렇게 제 나름대로의 의견을 담아서 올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캠핑카 용품들은 이제 요렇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많이 버렸어요. 좀 다음에는 미니멀하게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